안녕하세요. 믿는생각입니다. 오늘은 신학을 잘한다는 게 뭘까에 관해서 생각해 보려 합니다. 아마추어 신학 매니아로서 믿는 생각도 신학 공부를 한 지 15년 정도 돼가는 것 같은데요. 뭐 더 깊이가 있어진다기보다는 그냥 이제 주워 듣는 게 좀 더 많아져서 이제 재밌게 건드려보는 주제들이 다양한 것 같다. 그리고 다행히 이 15년간은 이런 신학의 흥미를 아직 잃어버리진 않아서요. 그래서 유튜브에 소소하게 이것저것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신학 자체를 잘한다, 못한다의 기준을 어떻게 잡아야 될까에 대해서 저도 이제 문득 질문이 스스로 든 거예요. 그래서 그냥 가볍게 떠오르는 생각들 정리해보자 하는 마음으로 카메라를 켰는데요. 우선은 theology, 신학이라고 할 때 뒤에 있는 학이라는 것의 학문의 태도에 관해 좀 고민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학문을 잘한다는 거, 뭐 신학이고 자시고 간에 그냥 공부, 연구, 학자로서 학문을 한다는 거, 뭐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 중에 아마 대학을 다닌 분들이 조금 더 많겠죠. 대학을 다니면서 자기 학과를 정해서 공부를 해보셨으니까 그 감각을 그냥 신학에 똑같이 적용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자기가 속한 연구 그룹 안에서 자기가 어떤 길을 파서 이제 차근차근 공부를 하는 거잖아요. 그 선행 데이터가 있고 그것을 학습하면서 자기가 좀 이제 창의적으로 어떠한 새로운 결과물을 만들어낼까. 그야말로 진짜 학문의 세계에서 노는 분들은 논문, 페이퍼를 쓰고 그것을 올리고 비평을 받고 그러면서 이제 자기 입지를 만들어 나가고 그게 경력이 돼서 아예 이제 학자의 길로 들어서는 건데, 그래서 학문을 잘한다는 거는 기존의 것을 잘 배움과 동시에 자신만의 컬러를 가지고 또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고 또 그것을 공론장에 오픈해서 얘기를 하는데 쓴소리도 잘 듣는 거, 좋은 소리도 잘 듣고 귀담아 듣고 그러면서 자기의 그 학문의 여정을 갈 수 있는 거. 그래서 공공성의 태도가 있어야 되고 비판에 대해서 열려 있어야 된다. 그리고 자기만의 컬러가 있을수록 좋기 때문에 창의적인 감각 이런 것도 그 학문을 하는데 중요하죠. 그리고 이제 어느 하나의 학문을 뭐 대학을 나오고 석사를 하고 박사를 하고 뭐 이러면 알겠지만 학문을 하는 기본 attitude라는 게 좀 공통된 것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어느 하나 학문을 하고 나면 다른 학문도 뭐 똑같이 잘한다는 게 아니라 공부를 하는 태도에 관해서 어느 정도 공감이 되는 게 있어서 아, 이 분야에 있어서 이게 어떤 스펙트럼이 있고 저 사람의 얘기를 들었을 때 아, 저 사람의 학문적 깊이가 대략 이 그룹에서 어느 정도겠구나라는 어떤 그 감각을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되죠. 이제 학문을 공부를 연구를 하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이런 걸 신학에 그대로 적용하면 자기가 속한 신학의 어떤 전통들이 있을 텐데 그것을 잘 공부를 하고 일단 1단계. 그 다음에 자기가 속한 어떤 현실 사회 안에서 그리고 자기 삶의 정황, 삶의 자리에 맞게 또 재구성하고 그런 창의성을 얼마나 보여낼 수 있느냐. 그리고 이게 신학이라는 게 다른 학제 간 교류에 또 신학도 여러 그룹이니까 여러 그룹 안에 얼마나 비평을 받을 수 있게 공공의 언어를 가지고 있고 다른 학문과도 어떻게 소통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느냐, 이런 거가 신학을 잘하는 기준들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신학을 잘한다면 그 신학자는 저는 고립되지 않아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자기가 속한 그룹에서만 왕처럼 군림하는 방식으로 누가 한다. 그럼 신학을 잘하는 사람이 아니죠. 자기와 좀 스펙트럼이 다른 신학 그룹 진영에 가서도 비평을 들을 수 있고, 신학이 아닌 다른 종교, 다른 학문, 사회학, 정치학, 뭐 철학 그룹에 가서도 소통할 수 있고 또 쓴소리도 들을 수 있고 칭찬도 들을 수 있고, 이러한 개방적 태도로 얼마나 왕성하게 활동할 수 있느냐가 신학을 잘하는 기준이 될 것 같은데, 그런데 오늘날 한국의 여러 신학교의 신학 그룹의 상황은 엄청나게 폐쇄적이고 자기네 집단 안에서만 뭔가 짝짝꿍하고 있고 이런 유튜브에 공유를 하지 않죠. 물론 신학자분들이 바빠가지고 되게 성실하게 학문의 세계에서 이렇게 연구하고 이제 전 세계적인 학제 간 그룹에서 논문 쓰고 그렇게 노는 분들도 있지만, 그렇게 바쁜 신학자가 뭐 얼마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유튜브 같은 데나 뭐 아니면 뭐 책을 써서든 자기 이야기를 펼치고 싶고, 또 이제 기독교 신앙이라는 게 어쨌든 공공성, 공유의 정신이 있는 거잖아요. 이 신학을 하는 게 꼭 돈만 벌려고 하는 거 아니니까 열심히 배워서 남 주려고 하는 게 기독교적인 태도, 이웃을 사랑하는 태도 중에 공부라는 사람은 자기 공부한 걸 나누는 게 그게 하나의 사랑의 표현이잖아요. 이게 뭐 돈이 많으면 그냥 돈을 나누고 뭐 다른 걸 나누는 방식으로 어쨌든 방식의 나눔을 실천하면 되지만, 공부를 좋아하는 사람이 나눔을 하는 방식은 공부를 좀 더 자기가 공부한 걸 좀 더 쉽게 재밌게 이렇게 나누는 게 또 신앙적 가치를 학자로서 표현하는 종교적인 표현 방법이 아닐까. 그렇다면 이렇게 보나 저렇게 보나 이게 폐쇄적이고 고립된다는 거는 결코 신학을 잘하는 태도가 아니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떤 학자가 맨날 그냥 자기만의 세계에서 놀고 있다, 혼자, 저는 일단 실력이 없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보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공부는 늘 새로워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데이터들은 엄청나게 빨리 나오잖아요. 신학도 굉장히 전 세계적으로 여러 가지 것들이 많이 나오고 이런데 3년이 되든 5년이 되든 10년이 되든 맨날 그냥 똑같은 얘기만 하는 사람, 아무리 그게 좋다고 한들 거기에 대한 어떤 성실성을 인정해 줄 수 있을까? 저도 신학교 갔을 때 한 10년째, 20년째 똑같은 강의안으로 이제 강의하는 교수님들 좀 봤거든요. 인격적으로 좋은 분이셨어요. 인격적으로 좋은 분인데 저는 그걸 보면서 아니 그 옛날에 했던 걸 이걸 그대로 하나의 수정도 없이 그대로 수업을 하고 있는 게 학자로서 좋은 태도일까라고 할 때 설득력이 전 좀 없다고 느껴졌거든요.
그래서 신학을 잘한다는 건 이런 개방성과 또 이런 소통과 함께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하면서 또 이게 여러 교재 속에 자기만의 또 어떤 창발성, 재미난 아이디어들이 막 솟구치고 이러면 그러면 신학을 잘한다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신학의 독특한 점은 신학이 약간 신앙 커뮤니티랑 좀 연결된 면이 있죠. 뭐 안 그러면 먹고 살 수가 없으니까 신학은 다른 학문과 다르게 뭐 교육학은 교육 그룹들과 연결돼 있고 과학은 또 과학 그룹과 연결되고 뭐 이런 게 있지만 신학은 교회 커뮤니티에 연결돼서 사실 자본이 그렇게 움직이지 않으면 다 말라 죽게 되죠. 그래서 전 세계적인 진보 신학교 그룹이 다 지금 말라 죽어가는 게 그 앞서 나가는 신학을 했는데 그게 신앙 공동체까지 연결이 잘 안 돼서 서포트 그룹이 생기지 않기 때문에 그야말로 신앙 커뮤니티와 신학 그룹 간에 이게 서로 상호작용, 윈윈이 되어야 되는데 이게 한쪽은 그냥 신학은 됐고 우리 신학만 갈래 이러다 보니까 그 불성실함 때문에 결국 이 모든 진보 신학교는 다 굶어 죽고 문을 닫고 교수들은 잘려나가고 공부 잘하는 사람들도 어디 가서 설 데도 없고 지금 난장판이 되어가고 있죠. 이건 전 세계 공통 현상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신학을 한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신앙 커뮤니티와 잘 돼야 되는데 이게 또 이렇게 너무 과도하게 굽신거려서 그냥 그 문자주의적 신앙 커뮤니티에 이제 머리를 조아려서 신학자들이 거기서 나오는 대로 하라는 대로 하는 그 신앙 보수 커뮤니티 리더십에 굴종적이 된 태도가 된 게 지금 한국 신학의 흐름이죠. 그래서 반동성애 해라. 네, 알겠습니다. 과학자들 때려잡아라. 아, 네, 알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신학 그룹들이 지조가 없이 그냥 이건 사실은 돈과 권력에 눈이 멀어버린 거죠. 뭐 신학 실력은 둘째치고 사실 비겁한 태도 때문에 이렇게 돼버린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서로 건강한 견제 플러스 서로 상승작용, 좋은 신학과 신앙 커뮤니티가 서로가 서로에게 윈윈할 수 있는 세팅이 되어야 하는데 이게 진보 진영은 엄청나게 거리를 두고 신학은 그냥 알아서 그냥 뭐 신앙을 갖든 말든 알아서 하세요. 물론 신앙이 없이 그냥 신학을 하는 거 당연히 가능합니다. 제가 존경하는 바터만 선생님, 신앙의 눈으로 볼 때 아쉬움이 많지만 신학적 입장으로 볼 때는 엄청나게 탁월한 사본학자거든요. 그리고 굉장히 본인이 건드리는 분야도 엄청 넓고 굉장히 리스펙할 만하고 그냥 신앙인들에게도 엄청 도움이 됩니다. 저도 사실 지금 바터만이 만든 사이트에서 어떤 그 다른 신학 커리큘럼이 있는 거 제가 강의를 듣고 있거든요. 나중에 제가 정리해서 다시 소개를 드릴게요.
근데 이제 신앙을 배우려고 바터만의 글을 보거나 공부를 하는 건 아니에요. 신앙은 신앙인데 신앙으로 연결될 수 있는 재료들을 찾으러 가는 거고, 사실 이 중간에 뭐 과학하면 과학 커뮤니케이터가 필요하듯이 신학도 이런 커뮤니케이터가 필요하죠. 저는 이제 유튜버로서 약간 그런 정체성을 좀 가지고 있거든요. 전문 신학자 그룹과 교회 사이에 신학 커뮤니케이터가 필요하다. 저는 유튜브로서 이런 역할을 하는 거고, 사람들이 영상을 봐주고 때로는 멤버십이나 이렇게 후원으로 저를 도와주잖아요. 그럼 또 저는 또 열심히 가서 전문가들의 강의를 보고 책을 보고 논문을 보고 이렇게 하고, 또 저는 이제 자그마한 교회 공동체를 하고 있다 보니까 이걸 어떻게 연결 지을 수 있을까 이 중간다리에서 엄청 고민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 연결 짓는 것까지 고민해주는 신학자는 사실 별로 없습니다. 별로가 아니라 사실 거의 없다고 보면 돼요. 그냥 제가 알아서 해야 되는 좀 그런 문제가 있긴 한데요. 그러니까 이게 신학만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사람들이 신앙을 갖는 거를 고려 안 하는 게 사실 맞긴 해요. 그래야 중립적 태도로 신학을 할 수 있는데, 문제는 지금 이 세계가 너무 지금 처참하게 다 박살나는 중이니까 제 생각에는 서로 윈윈할 수 있는, 서로에게 굴정적이지 않고 윈윈할 수 있는 그런 세팅까지 가면서야 이게 각자 지속 가능성이 있지 않나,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국 교회를 보면 알겠지만 신학의 독특성은 좀 그 신학을 점유하고 있는 커뮤니티에 어떠한 강제력을 행사할 영향력이 있는 특징이 있죠. 뭐 수학이나 어떤 과학이나 이런 게 그 어떤 커뮤니티를 만들어서 그 사람들의 어떤 생활 패턴을 조정하고 막 이러진 않으니까요. 근데 이제 교회 공동체라는 것은 뭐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모임을 할 수가 있고, 저도 그게 일주일에 한 번 뭐 수요일이든 일요일이든 아니면 뭐 그냥 산책 모임이든 뭐든, 저는 그 꼭 예배가 아니어도 좋은데 자기 일주일의 라이프 중에 그래도 하나의 루틴으로 뭔가 하나 참여하는 거가 자기 신앙의 성실성을 유지하고 지속 가능성을 갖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때 은근하게 이제 신학이 작동되는 거예요. 그 사람의 에너지, 자산, 뭐 어떤 것들을 어디에 어떻게 참여하냐, 어떻게 움직이냐 이런 걸 할 때 어떤 가치 체계를 만들 때 신학이 작동되기 때문에 신학은 그런 영향력을 주게 되는 걸 하는데, 전문 신학자들이 그걸 한다는 게 아니라 신학을 재료로 가져와서 이 커뮤니티를 운영하는 사람들이 그런 영향을 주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신학이 앞서 얘기한 것처럼 개방적이고 비판 가능하고 수정을 받을 수 있고 이런 또 이 안에서 어떤 갈등을 또 표현하고 이렇게 오픈되지 않았을 때, 폐쇄적이 됐을 때 오는 심각한 문제가 있을 수 있는 독특한 학문이다. 이 어떤 커뮤니티 안에 꼭 이제 막 신천지 뭐 어떤 사이비 아니어도 그냥 어느 커뮤니티든 그 안에 있는 어떤 내용으로 우리가 흘러가냐고 할 때 그 내용이 오픈되지 않는다. 오픈소스가 아니라는 것은 굉장히 폐쇄적이고 공격적이고 배타적인 그런 방향으로 갈 위험성을 내포하고 있다. 그래서 어느 교회든 제도권이든 뭐 아니든 간에 제 생각엔 그 교회가 고민하고 있는 거, 생각하고 있는 거를 전 상시 정기적으로 오픈할 필요가 있다. 누가 관심을 갖고 비평을 설령 안 할지어도 이게 잠정적으로 너무 고립될 확률이 있기 때문에 항상 오픈해서 누군가에게 늘 비판받을 수 있는 가능성, 그것을 확보하는 게 중요하지 않나. 신학이 갖고 있는 독특성 때문에 이런 태도가 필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런 것들을 염두에 두고 뭐 신학 안에는 뭐 그 전통 제도권 교리의 틀을 보완하고 재구성하는 데 집중하는 조직신학도 있고, 또 그런 교리 틀을 벗어나서 새로운 틀을 또 만들려고 하는 현대적인 구성신학이라는 것도 있고, 각 성서 텍스트를 연구하는 성서학이라는 게 있고, 교회의 역사를 연구하는 역사신학이 있고, 이런 모든 것들을 아울러서 영성적으로 어떻게 할 수 있을까, 교회적으로 어떻게 운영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실천신학도 있고, 뭐 다양한 분과들이 있지만 그 어떤 각각의 분과마다 또 방법론은 조금씩 다를 수 있겠죠. 근데 본질적으로 그 각각의 안에서의 깊이와 창의성과 개방성, 이런 것들을 확보하지 않는다면 결코 신학을 잘한다고 할 수 없을 것 같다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신학을 잘한다는 게 뭘까? 네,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